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은 을목, 지지는 사화입니다. 용띠는 지지에서 진토에 해당하며 사주적으로 보면 진토는 습한 봄의 토로 분류됩니다. 을목은 진토에게 재성에 해당하고 사화는 식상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이 해는 용띠에게 있어 창의력과 노력으로 재물을 얻는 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의 재능을 바탕으로 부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올해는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재성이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뜻밖의 이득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는 용띠는 고객 기반이 확대되고 좋은 투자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사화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질 경우 재정적인 판단이 급해지거나 충동적인 소비가 생기기 쉬우므로 재물관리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쓰는 데에도 새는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직업운 또한 좋은 흐름입니다. 사화는 식상이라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고 창의적으로 활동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기획, 창작, 발표, 영업 등의 활동에 뛰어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프로젝트 리더 등으로 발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상사나 동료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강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시기이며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상품이나 서비스 홍보에 투자하며 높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지나친 자기 주장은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으니 겸손과 조화로운 커뮤니케이션이 핵심입니다. 연애 및 인간관계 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남성 용띠의 경우 재성이 이성운이 되므로 이성과의 만남이 늘어나거나 좋은 인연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여성 용띠도 도움을 주는 재력 있는 파트너를 만날 수 있으며 연애 중인 경우 관계의 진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사화의 빠른 성질 때문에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며 말 한마디가 오해로 번질 수 있으므로 부드러운 대화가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하나 소화기, 심장, 눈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사화의 기운이 심장과 혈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런 무리나 과로보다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을목은 간장과 관련되므로 음주나 독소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이어서 용띠가 조심해야 할 음식 중에서도 금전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 세 가지를 사주학적인 관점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양고추, 불닭, 매운 찌개류 음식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특히 사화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매운 음식은 대표적인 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의 열을 올리고 에너지를 급속히 자극합니다. 용띠는 본래 토의 속성을 지니며 화로부터 생하는 구조를 갖고 있기에 일정 수준의 화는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사화는 강한 정화의 성질을 품고 있어 그 기운이 지나칠 경우 오히려 토를 극심하게 소모시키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매운 고추류 음식을 과다 섭취하면 사화의 과잉 기운과 맞물려 용띠의 중심 에너지인 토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이는 결국 금전 관리력, 신중한 판단, 인내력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판단이 빨라지고 충동적인 결정을 유발해 충동구매나 무계획 소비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실제로 매운 음식은 뇌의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쾌락적 판단을 유도하는데 이 점도 사주학적 흐름과 연결됩니다. 따라서 2025년에는 지나치게 매운 음식은 삼가고 부드럽고 담백한 음식으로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커피와 에너지 음료입니다. 커피, 특히 고카페인 음료와 에너지 드링크는 현대인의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사주적으로 보면 강한 화의 성분을 지닌 음료로 분류됩니다. 2025년의 사화는 이미 기운이 강한데 여기에 외부에서 화기를 더 공급하게 되면 심장, 신경계, 두뇌 활동이 지나치게 흥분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는 용띠에게 매우 부정적인 흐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용띠의 토는 중심을 잡고 사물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에너지인데 커피나 에너지, 음료로 인해 화가 과도하게 작용하면 이 중심이 흔들려 판단력이 흐려지고 순간적인 감정이나 상황에 휘둘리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 결과로 투자 실수, 돈 계산 착오, 실속 없는 소비가 잦아지고 돈을 번다 해도 오래 간직하지 못하는 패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거래 전 커피를 과하게 섭취하면 흥분 상태에서의 결정이 후회로 이어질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대신 따뜻한 보리차, 둥글레차, 대추차 등 토를 보완하는 음료가 금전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채소, 샐러드 위주의 식단입니다. 건강식으로 각광받는 생야채나 샐러드는 일반적으로 몸에 좋은 음식이지만 사주학적으로 보면 목의 기운이 매우 강한 식품군입니다. 2025년은 천간이 을목으로 용띠에게 있어 재성이자 동시에 토를 극하는 상극의 성질을 띱니다. 여기에 추가로 외부 음식까지 목 위주로 섭취하게 되면 토의 기운이 억제되어 용띠의 안정성과 금전관리 능력이 약화됩니다. 시금치, 상추, 케일 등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정화되는 느낌이 들 수 있으나 사주학적으로는 기운이 부드럽게 퍼지면서 중심 에너지가 흩어지는 작용이 생깁니다. 이는 곧 용띠에게 필요한 뿌리 내림, 인내심, 집중력, 꾸준한 재물 축적에 방해가 됩니다. 또한 목은 새로운 시작, 성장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지나치게 목 기운이 강해지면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만을 추구하게 되어 금전의 누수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엔 고구마, 단호박, 감자 같은 뿌리채소, 혹은 현미밥, 잡곡밥 등 토의 기운을 보강하는 식단이 금전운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용띠가 먹으면 운이 좋아지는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내용을 하나 안내드릴게요. 제가 영상에서 호안석 팔찌를 소개해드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는 어디서 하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호안석은 사주학적으로 강한 양의 기운과 함께 토와 금의 성질을 지닌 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운은 우리 내면의 에너지를 북돋우고 자신감을 키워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결단력과 추진력이 약해지기 쉬운 시기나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을 때 호안석은 우유부단함을 밀어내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사주에서 토는 안정과 균형, 금은 재물과 결단을 뜻하기 때문에 이 두 기운을 품은 호안석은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기회를 붙잡는 에너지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운이 약하거나 마음이 자주 흔들리는 분들께는 중심을 잡고 의지를 다지도록 도와주는 돌로도 추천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매화 시니어 사주 연구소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2주간 10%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남겨둔 구매 링크 확인해 보시고 꼭 필요한 시기에 좋은 기운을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용띠가 먹으면 운이 좋아지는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구마, 감자, 단호박 등 뿌리 채소류입니다. 뿌리 채소는 사주학에서 대표적인 토의 기운을 지닌 식품으로 용띠에게 가장 이상적인 음식군 중 하나입니다. 용띠는 진토의 속성을 가진 띠이며 2025년 을사년에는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오행의 원리에서 목은 토를 극하기 때문에 토 기운이 약해지면 중심력, 인내심, 판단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화의 기운이 과도하게 작용하면 정신이 들뜨고 금전적인 결정에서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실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감자, 단호박 같은 뿌리 채소는 땅속 깊이 자라 안정적이고 무게감 있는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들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신체 리듬을 안정시키고 식욕을 과하게 자극하지 않아 충동적인 지출이나 과욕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도 있어 2025년의 과잉화 기운을 순화시키면서 자신의 중심을 다져주는 작용을 합니다. 매일 식단에 따뜻하게 조리된 뿌리 채소를 포함시키는 것은 용띠의 금전적 운을 안정시키는 매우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현미, 잡곡밥입니다. 현미와 잡곡은 오행 중에서 토와 금의 기운을 함께 가진 곡물로 분류됩니다. 토는 재산, 기반, 인내력을 의미하며 금은 정리, 절제, 실속 있는 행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용띠가 2025년과 같은 변화와 경쟁이 많은 시기를 지날 때 이러한 곡물은 기본기를 다지고 꾸준히 쌓아가는 에너지를 보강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주학적으로 재성은 한 번 얻는 것보다 지키는 능력이 더 중요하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지속 가능한 안정감이 필요합니다. 현미와 잡곡밥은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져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식사 후 충동을 낮추고 사고를 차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잡곡 속 풍부한 섬유질은 장 건강을 도우며 사주상에서 장은 생명력의 뿌리를 뜻하기 때문에 장 건강을 돌보는 것은 곧 재물의 뿌리를 다지는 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용띠는 백미보다는 잡곡 중심의 식단으로 자신만의 금전 기반을 더욱 단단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둥글레차, 대추차, 보리차 같은 따뜻한 곡물차입니다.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사주학에서는 기운을 안정시키고 오행의 균형을 조율하는 조절제로 해석됩니다. 둥글레, 대추, 보리는 모두 토 또는 금의 속성을 지닌 식재료로 이를 따뜻하게 차로 끓여 마시면 화의 과잉 기운을 진정시키고 토의 중심력을 보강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2025년은 화와 목의 기운이 모두 강한 해이기 때문에 정신적 흥분이나 불안정한 감정 상태가 금전적 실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둥글레차는 폐와 위장을 보하는 성질이 있어 속을 편안하게 하고 사고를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추차는 기혈을 도와주는 보양식품으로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중요한 금전거래 전 마시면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리차는 갈증을 해소하면서 장과 위에 좋은 작용을 하여 기본적인 건강 에너지를 보완해줍니다. 이러한 차를 자주 마시면 과도한 감정 소비를 줄이고 차분한 재물관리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매화 시니어 사주 연구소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